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잘생기셨네요. 일로 물 떨어지네. 여기 있습니다. 제가 한번 봐도 될까요?
이게 개구부거든. 자재구멍 집 지을 때 이쪽으로 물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누구랑 얘기하시는 거예요? 개구부 쪽에서 물이 새네.
자재를 1층에서 2층으로 올리는 자재구멍이에요. 그래서 저게 있는 데는 주변에 다른 데서 물 터지면은 물이 모여서 저기가 가장 약한 취약한 부분이니까 글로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사장님.
와, 이거 뭐지?
아유, 꺼벼, 씨.
분배기가 저렇게 된 거예요? 나오는 게.
아, 기억나네.
지금 다 이러고 계세요.
한 5km 맞춰놓고. 없어요?
예, 204호 이상 없습니다.
빼요.
아직 변기배관 같은 거 다 안 잠겼어요.
변기는 아니죠. 온수 넣고 있으니까.
온수 완전
나와, 나와.
아니, 거기 현장은 아니야.
빨갛게 올라온다.
거기서
열화상이?
204호 그 현관문 앞쪽으로 해갖고 온수 라인이 다 각 라인으로 뻗쳐나가잖아.
그쵸.
뭉쳐 있어서 빨갛게 나오는 건지.
근데 이거 잠궈놓고 보신 거 아니에요? 응?
왜?
빠진다.
몇 호인데? 202호?
202호 거.
역시.
202호 가가지고 온수 쪽으로 물 빼요, 형.
202호.
그래요.
와.
정리해버렸잖아. 빠지고 있어.
네, 빠지고 있습니다.
왜?
다 여쭤봐가지고.
쭉쭉 빠지고 있어. 어?
그럼 탐지기 바꿔 가겠습니다. 물 빠진 데가 보이지 않은데.
탐지기 준비하세요.
아니 이거 그걸로 안 해도 여기 들려요. <laughs> 아, 목소리 다 들려.
네, 알겠습니다.
담배 탐하겠습니다.
오케이. 세팅 완료.
옆구리 끝.
올라갑시다. 제군들 입장하십시오. 예. 아, 연예인이야. <laughs> 아니, 왜 엘리베이터에 또 저기 걸어가는 거야? 답답하게. 아. 202호?
여기.
어디가 202호야? 여기? 응? 요 근처인데? 여기다.
뭐야, 벌써 찾았어?
네. 여기. 형, 저기 얘기해가지고 압력 빼보라 그래요.
뺄까요?
맞지? <laughs> 왜요? <laughs> 이거 뭐 찾는데 1분이면 되지 뭘.
아니, 알려주면 어떻게 해. 다 들어봐야지. 이거다 하고 들어보라 그러면은
여긴데? 여기. 확 빼라래, 확.
그냥 확 빼.
오케이, 여기. 아니, 맞잖아. 누수 헌터님?
그지?
답답하지 않은 조끼를 사랑하시는
아, 더럽게 안 됩니다.
여기, 이 사이. 정리해버리자.
장비 설치는 준비하는데 10분, 찾는데 5분,
아니야, 30초.
30초.
뭐 바로 진행해버리잖아.
어떻게 여기 위치인지 어떻게 아신 거예요?
응?
예상이신 거예요, 그냥?
근데 여기가 우리가 관로를 좀 대충 알잖아. 저쪽에서 해서 배관이 이렇게 나오니까, 나와서 막 갈라지니까, 이렇게 현관으로 나와서 다 갈라지니까, 그럼 뭐 여기 아니면 여기겠지.
이렇게요? 네.
아니면 집 안. 근데 누수 위치는 지금 이쪽이니까
네.
여기.
멀지 않지. 어디?
가까운데요.
여기.
나는 이쪽이라고 보거든.
응.
그러니까 이따 한번 보시자고요. 근데 내기를 하긴 하는데 별로 의미도 없죠. 어차피 형이 사는 거니까.
이거가 뭐 있어?
이제 고주파, 저주파예요.
A, B, A, B, A, B, C가
이게 높을수록
응.
고주파 소리를 듣는 거고요.
찢어지게.
그러니까 높은 소리. 그러니까 소리가 도레미파솔 이거를 위에서 듣는 거고, 도를 요 밑에가 듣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게 로우 하이잖아요. 이게 저주파 소리. 저주파 소리 보통 외부 누수할 때 거기는 소리가 되게 저주파로 들려요.
음. 음.
그러니까 음역대가 낮은 거죠.
음.
얘는 실내니까 높은 걸 듣는 거고.
음. 그래서 멀티원이다.
멀티원은 가스 탐지기랑 같이 되니까 멀티원인 거고.
근데 여기 바운더리는 맞아.
네.
여기 바운더리.
여기, 네. 센스 대표님 여기.
네, 저는 그쪽.
나는 여기.
네.
민욱이는 여기.
아.
가운데?
좀 더 믿지.
좀 더 밑이었어 여기?
거기. 너무 다른데? 큰일 났다.
아니, 저거 연결해 놓으라니까.
지금 와서 듣고 계시더라고.
아, 답답하게.
듣고 계시는데 이거 울리면 또 혼나잖아.
일단 복구하기 쉬운 거부터 깨서 얘 중간에 걸 걔를 깨는 게 낫잖아.
얘,
그러니까 걔를 깨서 확인을 하자고요.
그래. 돈이 안경 써라. 나 어저께 눈 들어가서 안 까봤다 또.
안경을 써?
네, 이렇게 배관이 숨어 있습니다. 빡센 게 뭐 기포를 치던가 이랬어야 되는데 센 공구리를 쳐놨어.
안 깨져.
나네.
응.
여기서 나는 거예요. 이거 한 장만 더 깨면 돼.
응.
누수 포인트 정확하게 찾았습니다. 이쪽에 결속선 묶은 자리. 이거를 수리하기 위해서는 좀 넓게 깨야 되는데 바닥이 공구리를 쳐놨어요. 보통은 몰탈이나 저기 기포를 치는데 공구리를 쳐놔서 깨는데 엄청 애먹고 있습니다. 수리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땅은 다 팠고 이제 배관 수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어이구.
물은 안 새고요.
응.
저 금천구 가야 되니까 마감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막아볼게.
이거 몰탈 채워서 타일만 붙이면 되니까.
예, 제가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나이스!
도전하는 또 하대위님 또. 예.
아, 네. 누수 잡는 하대입니다. 네. 유튜브 채널은 도전하는 하대이.
<laughs>
이 사업자는 이제 누수 잡는 하대이. 예. 하대이 시리즈로 이제.
예, 답답하지 않게. 예, 알겠습니다.
했지?
<laughs> 아니요, 형 뭐 한 게 있다고 고생을 했더래요 또.
어?
그럼 오늘 작업 소감 또 말씀해 주셔야죠.
야, 오늘 아주 그냥 센스 대표님 와서 그냥 찝어준 포인트 그대로 거기 그냥 바로.
네.
아, 근데 너무 좋았습니다. 아주 기쁘게 비가 오는데 완벽하게 해결하고 지금 다른 데로 또 이동하겠습니다.
하. 아, 너무 또 인위적으로 또 그렇게
아, 너무 좋았어.
답답하네. 아.